사바, 그 얘기 들어봤어? 생명의 열매와 죽음의 열매. 어릴 때 들어본 것 같은데 뭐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라케시는 눈을 빛내며 사바에게 이야기를 했다. 들어봐. 아주 먼 옛날 어느 마을에 생명의 열매와 죽음의 열매 두 가지 색깔의 열매가 열리는 나무가 있었어. 그런데 그중 어떤 게 생명의 열매인지 알 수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있었는데. 그러면 그림의 떡 아니야? 아무거나 먹었다가 죽음의 열매를 먹으면 훅 가는 건데 누가 그걸 건드리겠어. 아, 좀 조용히 하고 내 말 끝까지 들어봐. 그런데 어느 날 죽을 병에 걸린 청년이 그중 하나를 먹었거든. 근데 그 병이 다 나았대. 그래서 그 세 개 열매를 마을 사람들이 다 먹은 거야. 그러자마자 마을 사람들이 다 건강해진 거지. 아, 재밌네. 근데 그건 갑자기 왜? 내가 학교 뒷산에서 두 색깔을 가진 열매를 발견했거든. 진짜? 그런 게 진짜로 있어? 아니, 그냥 좀 특이한 열매겠지. 아니야. 이거 생명의 열매랑 죽음의 열매 같아. 진짜 이상하다니까. 좋아. 그럼 나도 그것 좀 보러 갈래. 알았어. 가자. 라시케를 따라간 사바는 그 열매를 보고 깜짝 놀랐다. 진짜로 한 나무에서 색깔이 다른 열매 두 개가 열려 있었다. 와, 야, 이거 진짜야? 근데 이것 중에 어떤 게 생명의 열매고 어떤 게 죽음의 열매야? 아, 야, 그건 쉽지. 우리 학교에 바보 새끼 하나 있잖아. 아, 제제? 그래, 걔한테 먹여보자. 야, 재밌겠는데? 좋아. 우리는 학교의 유명한 바보 제제에게 그 열매를 들고 찾아갔다. 야, 바보. 이거 진짜 맛있는 거거든? 한번 먹어봐.
이, 이, 이게 뭐, 뭐, 뭔데? 나 아무거나 먹지 말라고 했는데. 야, 장난 아니야? 우리랑 안 놀고 싶어? 그냥 먹어. 아, 어, 엄마가 이런 거 막 먹으면 안 된다고. 야, 진짜 빡치게 할래? 빨리 먹어라. 뒤지고 싶냐? 다 널 위해서 그러는 거야. 몸에 좋은 거라니까. 아, <laughs> 아, 그, 그래. 아, 알았어. 뭐, 먹을게. 제제는 하얀색 열매 하나를 그대로 삼켰다. 어? 어, 진짜네. 힘이 좀 막 솟아오르는 것 같아. 사바는 빨간 열매를 모두 제제에게 주었고 하얀 열매를 모두 라케시와 함께 허겁지겁 먹었다. 사바와 라케시는 속이 점점 아파왔다. 아, 야, 갑자기 왜 이러지? 속이 너무 아픈데? <laughs> 갑자기 제제가 웃기 시작했다. 라케시와 사바는 매우 놀랐다. 제제가 빨간 열매를 먹고 있었던 것이다. 제, 제, 제제, 그건 죽음의... 사바와 라케시는 금방 깨달았다. 하얀색이 죽음의 열매라는 것을. <laughs> 나는 하나를 먹고 조금만 참으면 됐는데. 근데 너희들은 그렇게 많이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아? 제, 제, 제제, 제발, 제발 날 좀 살려줘. 제제는 빨간색 열매를 하나씩 입에 넣으며 말했다. <laughs> 너희들도 나 아프게 했으니까 나도 너희들을 똑같이 아프게 하는 거야. <laughs> 친구들이 아프니 나도 마음이 좀 아프지만 뭐 아픈 건 이 빨간색 열매를 먹으면 나으니까.